사랑에 빠진 것만큼 판단력 흐려진 일도 없어요. 그냥 멍청이가 되는 거지. 바로 그게 문제예요. 골치 아픈 연애. 이런 수업 들으면서까지 진짜 하고 싶어요. 서로 마주보고 질문하다 보면 사랑에 빠진다는 36가지의 질문. 누구부터 해볼까요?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 앞에서 운 게 언제인가요?
내일 일어났을 때 새로운 능력이 생긴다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싶어요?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고마운 일은 무엇인가요?
자신이 어떻게 죽을 것 같다는 직감이 온 적 있나요?
당신과 나의 공통점 세 가지는?
오랫동안 꿈꿔온 일이 있나요?